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윈윈대진 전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에 대해 말씀드리고 면접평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평가와 면접평가는 블라인드 평가로 진행됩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블라인드 평가에 대해서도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체 모집 인원은 삼백이십팔 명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는 단계별 평가로 진행되는데 일 단계 평가는 서류 백 퍼센트로 진행하여 모집 인원의 삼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는 모집 인원이 열 명인 모집 단위에 백 명의 수험생이 지원했을 때 일 단계 서류평가를 진행하여 서른 명이 선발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 단계 서류평가에 합격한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이 단계 면접평가를 진행합니다. 면접평가는 삼십 퍼센트가 반영되고 총 천 점 만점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평가는 대진대학교 입학사정관과 학과에서 위촉된 위촉사정관이 삼 인 일 조의 평가조를 구성하여 진행하고 삼 인이 평가한 총점의 합을 평균으로 계산하여 반영합니다. 서류평가는 전자평가 시스템을 활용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수험생에 대한 지원자 정보입니다. 수험번호는 수험생의 실제 수험번호가 아닌 가번호로 변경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출 서류를 확인하는 부분입니다. 학교 생활기록부의 비교과 교과 모든 내용을 이 부분에서 확인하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학생을 평가합니다. 세 번째로 평가를 입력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평가 점수를 입력하면 해당 수험생의 최종 점수가 입력됩니다. 서류평가 평가 요소는 기초학습 능력과 성장잠재력, 인성 총 세 가지입니다. 기초학습 능력 항목은 사십 퍼센트, 성장잠재력 항목은 삼십 퍼센트, 인성 항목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A부터 H까지 팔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평가 점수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기초학습 능력에서 A를 받으면 사백 점, 성장 잠재력에서 B를 받으면 이백팔십오 점, 인성에서 C를 받으면 이백육십사 점의 점수를 받습니다. 이렇게 기초학습 능력 A, 성장 잠재력 B, 인성 C 등급을 받았을 경우 세 가지 평가 요소의 점수를 합한 것이 이 수험생의 최종 서류평가 점수가 됩니다.
다음은 서류평가의 세 가지 평가 요소의 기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류평가 평가 요소는 총 세 가지로 기초학습 능력, 성장잠재력, 인성이 있습니다. 기초학습 능력은 대학의 교육을 이수하는 데 필요한 학업 수학 능력을 평가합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이수한 교과의 성취 수준이나 학업 발전의 정도를 평가하고 대학에 입학하여 전공 과목을 배우는 데 필요한 기본 교과목의 성적이 적절한지, 그 외 교과목의 교과 성적이 어느 정도인지, 유난히 소홀한 교과목이 있는지, 학년, 학기별 성적의 추이는 어떠한지 등을 검토하여 평가합니다. 성장 잠재력은 본인의 진로와 지원하는 학과에 대한 노력과 준비 정도를 평가합니다. 지원하는 학과 및 전공과 관련된 흥미와 열정, 고교 교육과정 안에서의 다양한 경험, 그 과정에서의 노력 정도 등을 검토하여 학과 및 전공과 관련된 과목을 적절하게 이수하였는지, 성취 수준은 우수한지 등을 평가합니다. 인성은 성실성, 타인 배려, 자기주도성을 평가 기준으로 고등학교 삼 년간 출결사항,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등의 교내활동에 성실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는지 등을 검토하여 평가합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서 블라인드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라인드는 서류 평가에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고 면접에서도 사용됩니다. 블라인드는 사실상 후광 효과를 없애기 위한 것입니다. 미리 이 학생이 어느 지역에 사는지, 또 부모의 직업은 어떤 것인지 등 평가에 영향을 끼치는 후광 효과를 없애는 작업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생활기록부 기재 금지 항목이 많이 나와 있죠. 모의고사나 전국연합학력평가 성적은 쓸 수가 없겠죠. 부모의 사회, 경제적 지위 등의 내용이 서류에 나타나면 안 됩니다. 서류에 나타나 있다면 전부 다 블라인드 시킨다는 거죠. 가려서 안 보이게 한다는 것이 블라인드입니다. 자, 이제 학교생활기록부에서 블라인드의 적용 범위입니다. 먼저 인적, 학적 사항에서 학부모 정보와 수험생 이름, 어느 고등학교인지, 어느 지역인지 등 지원자의 인적 사항에 관련된 부분은 모두 가려집니다. 출결 사항에서도 기타 결석 사유에서 학교의 지역 정보를 유추할 수 있는 정보들은 모두 가려집니다. 학교생활기록부에 나와 있는 모든 항목에서 수험생과 관련되어 있는 지역명이나 고등학교명, 또 부모와 관련되어 있는 모든 내용들은 블라인드되어 처리됩니다.
다음은 블라인드 평가 안내사항입니다. 교복 및 액세서리 등의 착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교복을 입고 면접장에 온다면 교복을 입고 면접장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대학에서 준비한 옷으로 갈아입고 면접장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험번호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가번호를 사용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진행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원자 서류에 대한 블라인드 처리가 진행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블라인드 처리는 서류평가뿐만 아니라 면접평가에도 적용됩니다. 블라인드 처리가 완료된 후 서류평가를 진행합니다. 서류평가 후 모집 인원의 세 배수를 선발하여 면접평가를 진행하는데, 면접평가에 앞서 사전 리딩을 진행합니다. 사전 리딩은 면접평가 전에 진행하는데, 수험생의 학교생활기록부를 미리 검토하여 면접 문항을 출제합니다. 면접평가에서 수험생이 조심해야 될 것은 자신의 학교명, 지역명 등 인적, 학적 사항들을 절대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직업, 사회적 지위 또한 언급하면 안 됩니다. 면접평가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면접평가는 일 단계 서류평가에서 합격한 수험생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올해 면접평가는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양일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서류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도 면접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한다면 합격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면접 역전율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말 그대로 면접에서 역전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서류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해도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얻어 합격하는 사례도 있으니 면접평가도 열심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면접평가도 서류평가와 마찬가지로 세 가지의 평가 요소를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서류평가와 다른 점이 있다면 서류평가는 기초학습 능력 사십 퍼센트, 성장 잠재력 삼십 퍼센트, 인성 삼십 퍼센트의 비율로 평가를 진행하지만 면접평가는 학업 역량 삼십 퍼센트, 잠재 역량 삼십 퍼센트, 인성이 사십 퍼센트로 인성 항목의 비율을 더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 준비를 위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질문은 수험생이 제출한 학교생활기록부에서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학교생활기록부를 충분히 이해하고 숙지하여 각 평가 요소에 대해 예상 질문을 만들어보고 답변을 연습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지원하는 전공이나 계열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면접관 두 명 중 한 명은 해당 학과 및 전공 교수가 평가를 진행합니다. 따라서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되어 있는 지원 전공 관련 활동에 대해 좀 더 세부적으로 관심 정도를 질문할 수 있습니다. 셋째, 면접시간 십 분을 자체적으로 설계해보세요. 예상 질문을 정리해 충분히 연습하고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평소에 충분한 연습을 통해 모의 면접을 해본다면 실제 면접에서도 떨지 않고 면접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면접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접 시작 삼십 분 전 대기실에 도착하여 가번호를 부여받습니다. 자신이 받은 가번호가 호출되면 면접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면접장에는 전공교수와 입학사정관 두 명의 면접관이 있고 수험생 한 명과의 이 대일 면접을 진행합니다. 면접 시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면접관들에게 해당되는 것을 말씀드리자면 수험생의 부모 직업에 관련된 질문이나 출신 학교 지역, 수험번호, 이름, 가족관계 등과 같은 수험생의 신상에 관련된 질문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수험생들에게 해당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험생들이 만약 블라인드 내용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일 차로 구두 경고를 한 후 평가 시스템 해당 내용을 입력합니다. 일 차 구두 경고 후 수험생이 다시 블라인드 내용에 대해 언급한다면 이 차로 인성항목 평가 점수에서 한 등급이 낮춰지게 됩니다. 이후 또 다시 블라인드 내용에 대해 언급한다면 영 점 처리로 불합격이 됩니다. 수험생은 블라인드 내용에 대해 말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평가 십 분이 대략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수험생이 면접장에 들어가면 면접관은 가번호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확인 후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의 공통질문인 학과 및 전공의 지원 동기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공통질문에 대한 답변이 끝나면 면접관이 사전 리딩 시 체크한 질문을 합니다.
이는 수험생이 제출한 학교생활기록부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질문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충분히 사용이 된 학생들은 마무리를 하고 시간이 남은 학생들은 면접관에게 마지막으로 들려줄 이야기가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이 점은 면접 시간과 관련하여 면접관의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면접관이 이 질문을 하지 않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는 점은 아니니 참고 바랍니다. 수험생은 면접을 준비할 때 학과 및 전공에 지원하는 동기를 준비하고 학교생활기록부에 대한 숙지와 마무리로 본인을 한 번 더 어필할 수 있는 답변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가 요소별로 어떤 질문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예시 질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면접평가 세 가지 평가 요소에 대한 예시입니다. 이 질문들이 꼭 나온다는 것은 아니고 대략 이러한 질문이 주어질 수 있으니 수험생들은 본인의 학교생활기록부를 보며 예상 질문을 만들어 연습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안내하였습니다. 안내드린 내용 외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대진대학교 입학 홈페이지 입학상담란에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공삼일 오삼구 일이삼사로 전화를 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원하는 학과에 꼭 합격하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